매일 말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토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입니다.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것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삼기 위함이었습니다. 출애굽의 중심에는 바로 백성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신 것은 백성을 예배자로 삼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알게 하시려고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파라오에게 가서 이것을 외치게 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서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애굽의 재앙을 내리시면서 하시는 말씀도 내 백성을 보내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파라오가 강팍하여 백성을 보내지 않을 때도 이 말씀을 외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라고 외치게 하심으로 출애굽의 핵심은 바로 백성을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삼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것은 오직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하나님을 섬기는, 즉 예배하는 자들로 삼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것입니다. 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 것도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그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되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왕을 세운 것도 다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왕으로 백성들을 섬기며 저들을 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사는 오직 백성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반란 세력들은 자신의 왕권을 세우면서 백성들을 배척합니다. 이들의 교만함은 백성들을 이용과 착취의 대상으로만 봅니다. 하지만 이들의 반란은 실패하게 됩니다. 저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결국 왕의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왕과 함께합니다. 이들 백성들이 왕권의 중심입니다. 백성들은 왕이 세워지는 일에 참여합니다. 그때 백성이 기쁨을 마음껏 누리게 됩니다. 백성이 하나님 나라의 중심입니다.
우리가 왕이신 하나님을 섬깁니다. 우리가 왕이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임하실 때 우리가 그곳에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 중심에서 왕을 기뻐하며 즐거운 잔치에 참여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곳에 참여하기 위해 부르심을 받습니다. 우리가 그곳에 참여하기 위해 부르심에 응답합니다. 우리가 부르신 그곳에 이를 것입니다. 우리가 그곳에 이르러 왕이 베푼 잔치에 즐거움으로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 중심에 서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합니다. 우리가 그 중심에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기뻐합니다.